어, 파나텍에서 새로 출시한 CSL Elite 페달과 담력을 높여주는 로드셀 키트을 한번 볼 텐데요. 어, 우선은 뭐 또 새로 출시한 이 CSL 베이스와 일종의 뭐 깔맞춤으로 나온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이 뭐 베이스는 구입하지 않고요. 이 페달과 로드셀 키트만 구입을 해봤는데요. 일종의 뭐 리뷰라고 할까요? 그래서 저 소감을 한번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 무게감이 좀 있네요. 음. 전체적으로는 다 금속 재질이고, 이거 뭐야? 어, 뭐야? 어, 이렇게 이렇게 고무로 되어 있네요. 음. 그래서 이게 그 트러스트마스터 제품들에 보면 이렇게 고무 패킹 들어있는 것처럼, 자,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꽤 모르겠습니다. 지금 손으로 눌러서 그런지 몰라도 꽤 셉니다. 음. 근데 저는 얘를 <laughs> 쓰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것을 구입한 이유가 있는데요. 우선은 자, 요 상태를 볼게요. 제가 이제 씨에스피 브이쓰리 페달을 갖고 있어갖고 뭐 이런 구조죠. 가스 페달, 브레이크, 아, 클러치가 있는데, 보통 에프원 계열의 차들이나 아니면 이제 클러치를 쓰지 않는, 주로 쓰지 않는 차들, 계속 변속할 때는 클러치를 쓰지 않기 때문에 브레이크하고 가스 페달만 쓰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놓고 쓰다 보면은 발이 양발로 주로 컨트롤을 합니다. 그래서 가스 페달 오른발, 아, 브레이크 페달은 아, 왼발을 쓰게 되는데 <laughs> 이렇게 있으면요, 이 왼발이 여기 있으면 좋은데 이 가운데로 몰려 있어 갖고요, 자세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특히나 이제 에프원 같은 게임들 할 때가 제일 불편해서요. 그래서 이제 그 용도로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보면은 이 위치도요, 얘네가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 좌우로. 그리고 하나를 떼버릴 수도 있고. 어. 뭐요? 아, 요 파트 여기 보면 이제 그 브레이크, 가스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요 부분이 어디 있... 네. Hand brake, clutch, brake, gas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요걸로 이제 바꿔 끼는 거죠. 이렇게 교체를 하는 겁니다. 해야 되나? 난 두 개만 쓸 건데? 그냥 바꿔 낄게요. 네. <laughs> 그래서 맞추는 거죠. 이렇게 맞추는 겁니다. 그래서 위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위치를 이렇게.
네, 우선 페달을 로드셀 키트하고 설치를 했고요. 지금 제가 에프원용으로만 쓰려고 플레이시트 에볼루션을 구입을 했는데요. 그래서 지금 여기다 거치를 해놓긴 했습니다. 지금 엑셀 페달은 원래 들어있는 거고, 이건 로드셀 키트 따로 구입을 한 거고요. 네. 그래서 우선은 뭐 프로젝트 카스 지금 현재 플레이스테이션 사, 제가요 이거 지금 임시로 이거 설치를 해놓은 거라서요. 아, 플레이스테이션 사에 있는 프로젝트 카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아, 왜 이렇게 미끄러워? 거치를 잘못했나 보네요. 근데 우선 뭐 엑셀 느낌은 뭐 괜찮은 편입니다. 뭐 좀 가볍긴 하지만은 보통 그 트러스트 마스터의 티쓰리피에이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어, 어, 씨에스피 브이쓰리 페달보다는 약간, 네, 약간 가벼운 느낌인데 뭐 비슷합니다. 네, 비슷하고, 문제는 지금 브레이크인데요. 지금 브레이크가 느낌이 좋습니다. 네, 굉장히 좋은데, 네, 지금 요거에 이제 그 스프링에 그 고무를 바꿔 낄 수 있게 돼 있는데, 현재 가장 약한 고무들로, 그러니까 가장 그 담력이 약한 형태로 스프링이 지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 노란색 스폰지 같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 노란색 스펀지 때문에 그만큼은 아주 살짝 아주 쉽게 눌리고요. 그 노란색 스펀지가 눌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 이 고무 부분이 눌리게 되는데요. 그때부터 이제 그 다, 뭐랄까 좀 강한 담력이 시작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어쨌든 이 페달 자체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우선 브레이크 느낌이 굉장히 좋긴 한데요. 문제는 이 거치대가 이 페달에 좀 <laughs> 잘 맞지가 않는 것 같네요. 이 로드셀을 사용한다라는 건요, 이 담력을 더 강하게 만들어서 잘 안 밟히게, 잘 안 밟히게 만드는 것인데, 지금 이 <laughs> 거치대 구조 자체가 세게 누르면은 거치대가 같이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로드셀 키트하고는 이 거치대가 좀 잘 어울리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충분히 이 힘을 지탱할 수 있는 발판이 있는 거치대라면은 느낌이 어쨌든 굉장히 좋습니다. 네, 브레이크 자체는 굉장히 좋은 느낌이고요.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마음에 드는데 거치대가 마음에 안 드는데요? <laughs> 애초에 그냥 씨에스엘 이 엘리트 페달에 들어있는 기, 이제 기본 브레이크, 그 담력이면은 요 거치대 좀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laughs> 네, 이천 원짜리 실내화를 신고 하고 있는데요. 아, 이 바닥이 너무 미끄러워갖고 <laughs> 너무 밀리네. 아니 뭐 이거야 뭐 어차피 씨에스, 그 씨에스피 브이쓰리도 똑같은 뭐 비슷한 재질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이거 너무 기울여놔서 그런지 너무 미끄러지네요. 우선 페달 자체는 굉장히 마음에 들긴 합니다. 들긴 한데 가장 문제는 지금 가격인데요. 어, 우선 현재 지티기어에서 팔고 있는 가격은 우선 저는 처음에 아, 다 해외에서 아, 직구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요. 사실 요즘 환율이라든지 뭐 여러모로 따졌을 때 사실 지티기어에서 판매하고 있는 가격이 뭐 그렇게 뭐 비싸다는 느낌은 들지 않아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티기어에서 팔고 있는 가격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다면은 지금 기본 그 엘리트 이 페달, 그러니까 두 개짜리 페달이 아, 십삼만 얼마였죠? 예, 구입한 걸로 <laughs> 기억하는데요. 정확한 가격이 기억이 안 납니다. 네, 십삼만 원대였고요. 그리고 이 로드셀 키트이 이십일만 원인가 그랬는데 이제 같이 사면은 십구만 얼마에 네, 끼워줍니다. 자, 제가 트러스트마스터 베이스를 가지고 있고 피씨를 통해서 게임을 한다면은, 그렇다면은, 그리고 아, 이 씨에스 Elite 기본 페달 두 개짜리 기본 페달과 이 가격을, 이 기본 페달의 가격을 놓고 생각해 봤을 때 한 십삼만 원 정도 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그냥 티쓰리 피에이 쓰리 페달을 구입할 것 같네요, 저는. 네. 그 다음 이 로드세일 키트입니다. 어, 로드세일 키트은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은데 지금 이 페달과 기본 페달과 엘리, 어, 씨에스 Elite 기본 페달과 로드세일 키트을 함께 구입하게 되면은 어, 뭐 한 삼십만 원대가 된다는 거죠. 거기에다가 한 십만 원 더하면은 씨에스피 브이쓰리를 살 수 있다라는 거죠. 자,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그렇다면 이게 예를 들어서 피씨에서 뭐 트러스트마스터나 이런 제품들을 가지고 베이스를 가지고 계시고 어, 기존의 티쓰리 피에이나 티쓰리 피에이 프로 같은 페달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업그레이드가 될 만한 제품이냐? 저는 네, 업그레이드가 충분히 될 만한 제품이라고 보고요. 우선은 브레이크 페달, 뭐 다른 건 비슷합니다. 엑셀은 좀 비슷하고, 그래도 엑셀도 이게 좀 낫습니다. 티쓰리 피에이 프로보다. 그리고 브레이크가 워낙 뭐 괜찮은 편이네요. 네, 조절하기도 쉽고 그래서 그렇고, 그 다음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어, 파나텍의 씨에스피 브이쓰리를 살 것이냐 아니면은 요놈을 아, 로드셀 키트과 같이 살 것이냐인데 한 십만 원 차이 나거든요. 십만 원 넘게, 약간 넘게 차이 나는데 요게 저라면은 저라면 얘를 구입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좋은 거치대, 좀 더 견고한 거치대에 써야겠지만요. 왜 그러냐 하면은 나는 무조건 쓰리 페달이다. 나는 heel and toe를 주로 한다. 그런 분들이시, 그런 분들이시라면은 씨에스피 브이쓰리를 구입, 십만 원 더 주고 구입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저처럼 주로 sequential 차량들, 그러니까 양발로 엑셀과 브레이크를 주로 밟아야 되는 차량들을 게임에서 운전하시는 분들이시라면은 충분히 이 제품만 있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뭐 보신 것처럼, 처음에 보신 것처럼 이 위치를 조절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페달의 위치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지금 클러치, 요 쪽에 클러치를 놓고 지금 저는 좀 약간 이렇게 두 페달을 좀 모아놨는데요. 더 여기다 좀 더 벌릴 수 있습니다. 벌려놓고 여기다 클러치를 놓고 브레이크를 조금 한 요 정도에 놓을 수 있다는, 있다는 거죠. 네. 그러면 요 정도만 돼도 괜찮을 텐데요. 씨에스피 브이쓰리를 쓰게 되면요, 진짜, 진짜 이렇게 운전해야 됩니다. 이렇게. 진짜 나중에 좀 다리 짝짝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그래서 어쨌든 가장 큰 장점은 이 페달 위치를 변경할 수 있다는 것, 플러스 이 로드셀 키트의 브레이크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단, 아, 플레이시트 에볼루션 같은 이런 거치대보다도 좀 더 견고한, 발판이 견고해서 제가 꽉 누르더라도 이렇게 흔들림이 없는, 음, 이런 거치대라면은 충분히 아, 씨에스피 브이쓰리를 구입하지 않고 이것을 산다 하더라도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됩니다. 네.